한 주간 사건 사고를 알아보는 상황실 24시입니다. 한 주간에 일어난 사건 통계입니다. 119 구조대는 화재에도 달려가지만 집에서 일어나는 사고도 매주 몇천 건씩 출동하는데요. 특히 아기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집에서는 많은 안전사고가 발생합니다. 집안은 안전지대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것저것 만지고 노는 아기들에겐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사고를 일으키는 위험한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2월 21일 오후 8시 10분경 서울시 동대문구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주전자를 가지고 놀던 아기의 다리가 끼인 사고였는데요. 구조대원들의 도움으로 아기는 안전하게 구조됐습니다. 아기들은 주변 환경에 대한 호기심은 왕성하지만 판단 능력이 미숙합니다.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어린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은 항상 긴장을 늦춰선 안 됩니다. 그럼 유아 안전사고 대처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사고 발생 시 사고가 났다는 걸 모르게 아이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환기시킵니다. 아이를 달랜 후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아이의 몸이 사물에 끼었다면 억지로 빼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더 큰 부상을 당할 수 있으니 119에 신고해 도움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이들의 뼈는 약하기 때문에 아이를 구조한 후에는 병원에서 이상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건물을 편리하게 오르내리는 승강기. 승강기 보급이 늘어나면서 안전사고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 2월 23일 오후 10시 15분경 부산 사하구 당리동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이 사고의 원인은 엘리베이터가 노후되어 멈춘 것으로 추정되지만 아직 정확한 원인은 조사 중에 있습니다. 7명의 시민들이 엘리베이터 안에 갇혔지만 20여 분 만에 안전하게 구조됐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가동 중인 승강기는 43만여 대에 달하는데요. 한국승강기 안전관리원의 통계에 따르면 연간 발생하는 엘리베이터 갇힘 사고는 7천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승강기 사고에 대비하여 사고 대처법을 알아두는 것도 큰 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승강기 안전사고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선 승강기가 멈췄을 경우 조작 버튼을 함부로 만지지 말고 비상벨을 통해 구조 요청을 하세요. 또한 억지로 문을 열어선 안 되며 비상환기구는 탈출구가 아니므로 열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사고 발생 시 119에 신고하여 엘리베이터 내에 적힌 고유번호를 말하면 더욱 신속하게 구조받을 수 있습니다.
고층 빌딩이 증가하면서 화재 또한 대형화되는 추세입니다. 고층 건물을 주제로 한 재난영화가 나올 만큼 고층 빌딩의 화재는 심각한데요. 2월 20일 새벽 2시 20분경에 발생한 화재입니다. 화재는 서울 강남구 신사동의 한 고층 빌딩 7층에서 일어났으며 야간 근무를 하던 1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천장에서 시작된 이 불의 원인은 아직 조사 중이며 이 화재로 1,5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고층 빌딩 화재. 탈출 방법만 잘 숙지하고 있어도 큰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일단 화재 경보나 대피 방송을 통해 화재 사실을 빨리 인지해야 합니다. 실내로 연기가 새어 들어오는 경우 문틈을 젖은 수건으로 막고 사무실이나 집 안에서 대기하는 것이 오히려 안전합니다. 연기나 불길이 근처에 없다면 비상계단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세요. 또한 연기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경우에는 아래층에서 불이 난 것이기 때문에 옥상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초고층 빌딩은 중간에 화재에 안전하도록 설계된 별도의 피난층이 있습니다. 이 피난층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것도 화재에서 살아남는 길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무리한 산행으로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젠 각 등산로마다 위치한 산악 안내 표지판으로 현재 위치를 알려주세요. 사고를 당했을 때 산악 안내 표지판에 적혀있는 번호를 119에 알려주면 좀 더 신속하게 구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전한 등산을 즐길 수 있길 바라며 한 주간의 사건 사고 소식을 알아보는 상황실 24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